위로 빼주시다. 럼블입니다. 치속 있으니까 쫄지 마시고. 안 집니다. 안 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져요. 아, 미드로 갑시다. 차라리 빼주시고.
적을 처치.
W 찍었습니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W Q 써주시고. 딸피, 딸피 욕, 딸피 욕 한번 해주시고. 나이스.
적을 처치.
가자. 아, 안녕하세요. 육포지정입니다. 그 한 구독자분께서 정글 동선이나 팁 같은 거 좀 알려달라 해서 이번 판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잘하지도 못하는데 제가 뭐라고. 그래도 제가 아는 거, 녹턴 정글에 대해서 아는 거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oh shit, 저희연 블리츠니까 무조건 끌러 오겠죠? 와드 박아주세요. 여기 그냥 아래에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거 그냥 bottom 보내요. Bottom 가봐. 가봐. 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살짝 살았고. 이렇게 비열하게. 뭐야 블라디. 1렙 때 Q를 찍으셔야 돼요. 이게 leash를 받으실 거면 Q를 찍고, 안 받으시고 역buff를 간다 그러면 W를 찍으시면 됩니다. W가 패시브가 공속이 30%나 오르기 때문에 leash를 안 받으면 혼자서 잡기 좀 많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공속으로 빨리 최대한 잡아주는 겁니다. 지금은 Q 찍어서 빠르죠. 그리고 2렙 때 W 찍고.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선, 이거는 미드나 top이 바위게 싸움을 안 도와줘도 되는 동선인데, 레드, 블루, 두꺼비, 늑대, 칼부 딱 먹으면 3렙 한 절반 정도 되면서 경험치가 딱 바위게가 나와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선입니다.
퍼스트
어우, 너무 싸움 재밌게 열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물약 안 먹어도 되는데 제가 너무 컨트롤 못했네요.
원래 물약 안 먹어도 됩니다. 그냥 뭐 정글 먹는 거 팁 같은 거는 뭐 이제 한 마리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뭐 늑대나 3렙 때는 꼭 W를 찍어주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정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뽀삐가 빠른 2렙 비행 갔으니까 잠깐만요. 늑대를 먹어주실 땐 항상 패시브 두 번 터트려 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물약 먹어주시고 카정 들어갈게요. 이거 아니 이거 밀린다고 우르곳한테? 이거 나 그럼 카정 못 들어가. 이거 그냥 바로 잡아줍시다. 스마 써서 그냥 잡아주고 갈게요. 위로 빼주시다. 럼블입니다. 치속 있으니까 쫄지 마시고. 앉습니다. 앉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앉아요. 아, 미드로 갑시다. 차라리 빼주시고
적을 처치.
W 찍었습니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W Q 써주시고 딸피 딸피 욕 딸피 욕 한번 해주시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초반에 맵 보시면서 이거는 솔직히 맵리가 살짝 중요해요. 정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뽀삐가 2렙 갱을 갔기 때문에 제가 카정을 들어간 건데, 그래서 뭐랄까 이득을 많이 봤죠. 킬도 많이 먹고. 이럴 때는 바로 아랫바위게로 갑시다. 그리고 녹턴이 치속을 드는 가장 큰 이유가 초반에 3렙 때 만약에 3렙 때 동렙이 정글끼리 만났다. 안 져요. 진짜로 안 져. 이거는 위험하긴 한데 그래도 먹어봅시다. 그죠? 한번 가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Bottom spell이 없을 거거든요. 스킬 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Q는 안 맞춰주셔도 돼요.
처형되었습니다.
맞추는 게 굉장히 좋지만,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 안 쳤는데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6레벨이 굉장히 빨리 나올 것 같아요. 아, 근데 좀 bottom이 못하는데? 누가 누구 보고 못한다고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쌍 바위게를 먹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맵을 굉장히 잘 보셔야 돼요. 정글러의 그냥 특권이랄까? 특권이라는 것보다는 지금 그 기본이죠. 그리고 먹어주실 때는 패시브를 잘 터트려 주시는 게 중요해요. 녹턴이 초반에 되게 몸이 약해서 좀 럼블 올라간다고 핑 꼭 찍어주시고. 싸우죠? 죽었죠 저거. 이퀄라이저 깔면서 죽었습니다. 저거는 핑을 찍어줘도 못 알아들을 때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건방지니까 미드게 한번 갈게요. 럼블 풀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못 가겠네요. 싸우죠. 한번 집 갑시다. 바로 용사가 나왔네요. 신발까지 가지고. 첫 템은 용사. 용사를 꼭 가주셔야 돼요. 쿨감 플러스 이제 뭐 딜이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정글템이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2코어 때가 저는 뭐 진짜 막 뭐 8kill 이렇게 먹지 않는 이상 뭐 드락사를 안 가요. 간다. 가는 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여패, 죽여패. 죽여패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죽이면 안 집니다. 물약 한번 먹어주시고. 미드 차이 GG 나왔죠? 이건 정글 차이예요. 초반에 뽀삐가 bottom gank을 가면서 백업이 느린 건 아니었는데 상대방이 그래도 레드를 먹으러 오면 안 됐죠. 그냥 포기를 했어야 돼요. 위캠프를 포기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냥 아 이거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그냥 포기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이스. 이겼죠? Bottom? 까비. 저걸 못 따네. 양보 같은 거는 하는 거 아니야. 양보를 왜 하니? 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형, 처형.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블루 먹읍시다. 블루 제가 먹고. 잡았죠? 공포 걸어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치속이 진짜 녹턴한테 그냥 최적화되어 있는 스킬입니다. 최적화되어 있는 룬이에요, 룬. 이거보다 더 좋은 거 없어요. 감전? 제가 감전도 뭐 예전에 많이 감전 좋다고 해가지고 들었는데 그건 라인전에서나 쓸만하지 감전을 터트릴 일이 많이 존재하지가 않아요. 카정을 왔을 때, 카정을 내가 갔을 때, 뭐 그런 변수를 생각하면 치속이 초반에 질 수가 없어요. 3대, 제가 아까 말하다 끄는 것 같은데 3렙 때 올라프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라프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챔프가 거의 녹턴이 아닐까. 그리고 궁 돌 때마다 바로바로 그냥 궁 써주세요. 풀 없는 뚜벅이들한테. 몸도 약하고 그러니까 그냥 바로바로 써주면 알아서 죽어줍니다. 미드 안 가도 되겠죠? 아, 죽었어? 뽀삐한테 죽으면 자존심 상해 나. 아, 안 되지. 뭐 잘 풀렸다라고 하는 것도 맞는데 조합을 보는 것도 사실 굉장히 중요하긴 해요. 제가 뭐 CC가 없잖아요. 그럼 녹턴이 진짜 CC 없는 챔프들한테는 진짜 거의 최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어는 저는 항상 블크를 갑니다. 잘 컸는데 죽으면 안 돼요. 녹턴이 몸이 엄청 약해요. 진짜로 막 그냥 8kill이든 10kill이든 딜템만 가면 진짜 뭐 아무것도 안 돼요. 근데 블크를 가서 체력템을 가서 살짝 tanky하게 가주는 거죠. 그리고 용 같은 경우는 먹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또 이게 굉장히 아래 핑을 안 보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맵을 안 보는 것 같은데 럼블 내려오는 거 봤는데 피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2대1도 이깁니다. 어우, 지겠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로 빼줍니다. 항상 안 집니다. 안 집니다. 그냥 맞아 까야 돼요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치속이 진짜 좋은 게 이런 거예요. 교전 때 치속을 터트려주고 먼저 터트려주고 그걸 유지시켜준 다음에 교전 때 안 져요. 초반에는 진짜로 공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안 그래도 녹턴이 Q가 공격력이 올라가는 건데 공속템이 하나도 안 갔는데도 1.26인 거 보이시죠? 이겁니다. 제가 시속을 가는 이유와 이제 초반에는 진짜 녹턴이 세다. 되게 녹턴 정글이 5tier인데 왜 5tier인지는 저는 모르겠거든요. 뭐 이번에 뭐 방마저 뭐 너프 먹었다고 하는데 마저가 37이긴 해요. 근데 그걸 유지시켜줄 만한 패시브, 그리고 이제 뭐 W라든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그거 하진 않은 것 같아요. 아니 bottom이 왜 이렇게 많이 가냐 로밍을. 야 이거 밀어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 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 미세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쭉 미세요. 짜증날만하다. 불클 나오니까 바로 가줍니다. 욕먹네. 2코어로 수호천사 가지고 수호천사 가줍시다. 죽으면 안 돼요. 이기려면 죽으면 안 돼요 제가. 아니 뽀삐한테 지면 어떡하냐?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우르곳이 잘 크긴 잘 컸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죽을 뻔했다 진짜로.
전장의 화신.
우르곳이 세네. 이것도 불클 말고 뭐 이제 다른 템을 갔다 그럼 100% 죽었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근데 이길지 안 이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왔어. 가. 가!
곧 방패가 사라집니다.
가임마! 안 가네요. 오 가는 중. 아 풀이 있네. 풀 없었으면 잡았는데. 아 포탑골드도 못 듣겠네. 백핑 뭐해? 아니 뭐해 얘는. 이 무수자. 집 한번 끊어주고 밀어줍시다. 징크스 CS 먹게끔 해주고. CS는 건드리면 안 돼요. 화가 매우 납니다. 이거 이 친구들이. 이거 밀자. 밀어줍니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Q를 포탑 미실 때 Q를 항상 아래로 쓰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가기 편하게. 집 가주시고. 그리고 초시계를 사야 될 것 같아요. 상대방이 나 약한 게 아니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버텨줄 만한 템을 하나 가는 게 매우 좋습니다. 럼블 풀 없죠. 라인 밀면 그냥 죽여줍시다. 그리고 오브젝트는 왜 안 먹냐 하는데, 이렇게 팀원들이 좀 힘들고 제가 막 유리하다, 제가 엄청 잘 컸다 그러면 오브젝트 먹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이거는 브실골이 오브젝트 먹으면 안 돼요. 먹으면 집니다. 그 오브젝트 먹는 시간에 갱을 가서 이거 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죽죠? 그렇게 유리한데도 또 죽는 거 봐요. 왜 죽는지 모르겠죠.
전장의 지배.
와가지고 이거 밀어줍시다. 오브젝트 먹어봤자 이거 진짜 도움 하나도 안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먹어봤자 전령? 근데 전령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도와주지도 않고 팀원들이. 서렌을 쳐줬으면 좋겠는데 안 쳐주겠죠? 뭐 우리도 막 그만큼 못한 애들이 있기 때문에. 파이크가 맞아라. 아, 미니언이 왔네요. 그리고 녹턴이 포탑을 굉장히 빨리 밀어요. 2차까지 가면 순삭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백핑, 백핑. 여기 있다, 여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맵리 해주시고. 잠깐만, 정글 빼먹으러 누군가 왔어요. 뽀삐인가봐요. <clears throat> 잡아줘야 돼요.
전설의
잡아주고. 궁 10초. 건방지긴 하다. 애쉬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 건방진 애를 못 잡는다?
전설의 추격.
풀까지 쓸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 이건 안 가주는 게 좋긴 한데 죽어서 이거 밀어. 럼블이 계속 따라오니까 잡아주는 것도 나쁘진 않긴 하겠다.
전설의
우후, 좋아요. 블리츠한테 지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리고 라인을 밀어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읍 나쁘지 않죠. 근데 진짜 굉장히 잘 되네요, 이 판이.
더블.
그냥 제가 이 판이 맵리도 좋고 일어난 직후라서 개운해서 그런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잘 산다. 잘 먹고 잘 싸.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 진짜 죽었으면 안 됐는데. 아, 이거는 럼블을 예상을 못했다. 아이고, 안 되겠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 먹어줘라 얘들아. 용. 여기 W 선마해 주십시다. 이거 포탑 빨리 밀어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너무 못해가지고. 저만 잘한다고 이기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녹턴 정글은 캐리가 가능하긴 한데, 아, 이게 바람용 녹턴한테 최고의 용이죠. 정글 빼먹어주고 다음 웨이브 때 top 밉시다. 이렇게 더러워졌지 애들이 성격이? 뭔가 문제가 생겼어. 백핑 빼자 이번 턴. 뭐 이득 볼 것도 없으니까 백핑 찍어서 집 한번 집들 갔다 와. 대시 잡아줘야겠다. 아, 우르곳은 안 되네. 아, 저거 템인데 저렇게 세? 너무 세다. 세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싸워주는 게 맞지? 이제 안 싸워주는 게 맞지. 알았으면 안 싸워주는 게 맞아. 난 내가 제일 센 줄 알았어. 일단. 야, 그거. 에헤이, 친구. 너네 저도 그렇게 웃을 거니? 저도 그렇게 웃을 거야? 제발 킬 준 만큼만 해줘. 부탁이야. 이거는 싸워도 될 만한데? 이거 먹지 말고 킬 줍시다. 더 이상 먹으면 안 돼요. 더 이상 먹으면 큰일 납니다, 이거. 이거 궁 바로 써주고. 공포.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밀어줍시다.
가자. 그래, 바론 가자 이거. 블라디 계속 밀어주세요. 부탁입니다. 게임이 빨리 끝날 수도 있었는데 아, 좀 곤란하게 됐다. 몸 좀 대줘. 얘 몸이 없어가지고 먹을 수 있을라나? 아, 딜은 좋다. 그럼 너무 망게임이지. 너무 망게임이야 그럼. 사기야 사기. 잘 나왔으니까 몰락한 왕의 검을 가줍시다.
적 더블 킬.
피오라는 왜 죽어준 거야? 어디서 죽은 건데? 피오라는 왜 죽음? 불룡이네. 애쉬가 혼자서 안 다니네. 그 맞춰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애쉬나 이렇게 몸 약한 애들 자르는 건 뭐 일도 아니죠? 욕 먹자 용. 백핑! 거길 네가 왜 들어가? 전 진짜 저런 애들 진짜 극혐합니다. 상대 정글을 저렇게 아무 뭐 걱정 뭐 그런 것도 없이 들어가는 친구들, 진짜 너무 매우 불쾌합니다 그냥. 조졌다. 와, 진짜 잡아줘라. 아, 이거 싸워도 이겼지. 싸워 싸워.
적을
질 수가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블라디가 잘 커서 13kill입니다. 13kill. 애쉬 궁 없어요. 아, 피오라 맞는 거야 피오라? 아, 이번 게임 무난히 이긴 것 같네요.
마무리.
아, 또 밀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론 버프 하나 남았네. 아, 진짜. 그리고 이번에 가엔도 돌아서 이번 판에 끝낼 수 있겠죠? 도랑도 나왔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마워. 이거 싸워도 이깁니다 이거. 공보 걸어주고. 가인 있으니까 마구마구 들어가 줍시다. 제가 초반에 던지긴 했는데 이거 죽나요? 가인? 아, 가인이 빠지네. 와씨, 빠지. 아, 블라디 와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줘 블라디. 뭐해. 미드 밀면 끝인데. 너가 왜 top split을 하고 있어? 하나 잘라줍시다 빨리. 아, 모랑 쓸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칼날부리 너밖에 없다. 제낄려 갑니다. 저 누가 한 명 밀면서 해야 되는데 이거 밀자 그냥. 이거 와 그냥. 이거 먹자 이거. 아 씨발 테를 쓰네. 블라디 합류해줘. 너 없으면 진다. 아 뭐래. 미드 미는데. 아니 끝내 좀. 아 진짜 답답하다. 어떻게 해야 돼? 빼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해주고. 이퀄라이저 없으니까 뭐 운영으로 이겨야. 이거 무슨 개소리입니까 저거는? 아 진짜 화가 너무나 저런 애들 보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퀄 돌면 이거 못 미는데 라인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응수. 타이밍 기가 막혔고. 아 이거. 아 진짜 왜 그래? 아 미드 밀면서 끝내야겠다 이거. 아 큰일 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아 진짜 겨우 끝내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블라디 리얼 개못하네. 아, 진짜 화가 나.
승리.